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자, 반갑습니다. 하오르모터스 비주얼 담당 남야입니다. 자, 일단 여름이 다가왔어요. 많이 더워요. 많이 더울 때 뭘 해야 될까? 바로 오늘 이제 그 계절 타는 거지. 에어컨의 문제가 많단 말이에요, 여름철에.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전보다 에어컨 고장이 좀 덜 나는 것 같아요. 덜 나는 것 같아요. 진짜 예전에 뭐 여름 되면 저희가 가스통 있죠. 그럼 뭐 보통 한 다섯 개? 그 요 있어요. 충전하는. 막 내리고 이랬는데, 아, 요새 예전 같지 않아요. 예전에 비하면 거의 반도 못 쓰는 것 같아. 그만큼 자동차의 내구성이 올라갔다. 하지만 고장은 납니다. 아무리 기술력이 발전해도 고장이 나요. 자, 오늘 준비한 차는 일단 BMW 528i입니다. 자, BMW 528i를 준비한 이유가 있어요. 자, BMW G바디 모델 타시는 분들 약간 집중을 해도 돼. 왜? 돈이 많이 들거든요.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컨덴서나 에어컨 컴프레셔, 뭐 에어컨 파이프는 보통 수입차들은 뭐 나올라면 모르겠다. 애프터 제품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컨덴서나 컴프레셔 같은 경우는 애프터 제품 상당히 종류가 많아요. 뭐 중국산부터 해서 뭐 상당히 종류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진짜로. 근데 그래서 금액적인 게 정품보다 좀 저렴하게 수리를 할 수가 있단 말이야. 하지만 에바코아는 아직까지 저는 정품밖에 교환을 안 해봤어요. 정품밖에 안 나오더라고. 내가 볼 때 국산 거랑 생긴 게 비슷해. 뭐 나중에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금액대가 국산 거 10배. 10배요. 국산 거 막 10만 원 초반 중반, 이제 초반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단 말이야. 10만 원을 기점으로. 하지만 얘들은 100만 원을 기점으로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금액 차이가 상당히 나기 때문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내 차가 에어컨이 안 나온다. 일단 좀 아끼세요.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에어컨이 고장이 났을 때 가장 먼저 봐야 될 거, 에어컨 가스를 주입을 하고 나서 컴프레셔가 작동을 잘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거부터 확인해야 돼요. 자, 이 녀석은 에어컨 컴프레셔가 잘 보이는 데 있어요. 이 위치죠. 이 위치에 있고 에어컨 가스 여기 주입구가 있어요. 여기 있고 요 안쪽에 하나 더 있죠. 하나 더 있고 가스를 주입한 다음에 에어컨이 잘 순환이 되는지, 잘 순환이 돼야만 에어컨이 잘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 범버 아니죠. 범버 안에 컨덴서는 쉽게 에어컨 뭐 탱크라고 보셔도 돼요. 그냥 이만하니까 라지에이터만 해. 예, 그래서 그런데 일단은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 이 컴프레셔 같은 경우는 금액대가 상당히 종류가 많기 때문에 괜찮아. 하지만 에바코어는 정품밖에 제가 교환 안 해봤단 말이죠. 그러면 왜 돈이 많으냐? 부품 때만 비싼 게 아니에요. 작업비도 비쌉니다. 왜? 실내에 있는 정비사분들은 알 거예요. 실내에 있는 트립 부분을 탈착을 할 때 실질적으로 땀이 삐죽삐죽 나. 왜? 깰까봐. 깰까봐. 왜? 우리가 고객님들이 보셨을 때, 일반 차주분들이죠. 보셨을 때 거기에 볼트가 어디 있고 뭐 모르시잖아요. 왜? 다 가려놨으니까. 우린 그걸 찾아야 돼. 그걸 찾아가면서 삭삭삭 뜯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안 하면 기스 가거나 부러지거나 이랬을 경우에 상당히 많은 양의 돈이 또 지출이 돼요. 일단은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실내에 들어와서 어느 정도 탈거된 상태죠. 뭐 핸들도 없고, 클러스터죠. 계기판도 없고, 뭐 다 일단 오디오도 다 떼놨고 센터 fascia도 다 떼놨어요. 다 탈거했는데 이렇게 많이 뗀 것 같지만 이게 반 정도밖에 안 된 거예요. 반 정도. 국산차는 좀 편해. 왜? 통으로 그냥 싹 드러낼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요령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잡아갖고 바 해갖고 여기 살 걸쳐놓고 차 안에 뒤로 들어가가지고 그것을 이제 에바코어 빼가지고 그냥 교환하면 돼. 그러면 좀 수월해요. 수월해. 물론 수월하진 않아. 하지만 이 차에 비하면 그냥 수월하다는 거지. 정말 이제 괜찮은 거죠. 왜냐면 국산차는 이렇게 트립을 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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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거 이러는 방법이 있고, 방금 말한 것처럼 통째로 싹 드러내서 의자를 뒤로 제쳐놓고 뒤집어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 하지만 이 녀석은 일단 그렇게 안 돼요. 제가 기술이 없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다 뜯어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에바코어 위치가 어디 있는지 또 한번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일단은 탈거를 진행하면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한 땀 한 땀 탈거를 해야지. 자, 기본적으로 보셔도 지금 현재 크러쉬 패드를 탈거를 했어요. 그게 50%예요, 50%. 제가 볼 때. 자, 여기서부터도 난관이죠. 자, 말씀드렸다시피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이 프레임 골조죠. 실내 내부의 골조가 크러쉬 패드랑 같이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 녀석은 그렇지가 않아. 왜? 그냥 봐도 뭐 이런 거에 풀 수 있겠지. 그죠? 어떻게든 풀겠지. 하지만 이 녀석 어떻게 풀 거예요? <laughs> 크러쉬 패드 안 내리고 어떻게 풀 거냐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이렇게 해야 돼요. 뭐 벤츠도 마찬가지예요. 유럽 차들은 이제 제가 해본 결과 유럽 차들은 좀 이렇더라고.
그렇게 치면 현기가 참 잘 만들었다. 진짜 잘 만들었다. 좀 편안하다. 이런 느낌을 많이 가져. 자, 요 상태에서 또 이제 골조를 다 탈거를 하고 나면 에바코어는 이쪽 편에 있어요. 바람은 뭐 내기 외기 하는 이 밖에 통풍구 위치가 있고, 그리고 여기가 blower 모터고, 그리고 에어컨 필터는 여기 있어요. 자, 바람을 넣어서 공기 거르고 우리 몸으로 와야 되겠지. 여기 바람구멍에 다 바람구멍 요렇게 왔으니까 에바코어는 아마 여기쯤 있을 거예요. 여기쯤 아마 여기 있을 거야. 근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요즘 요만할 거예요. 이만한데도 불구하고 아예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보이지가 않아. 근데 이렇게 보면 보이긴 해. 저쯤에 보이는데 이 구멍 틈 사이로 살짝 보여요. 살짝 보이긴 하나 탈거가 안 된다. 예. 그리고 생각보다 아마 에버코어가 클 거예요. 그 큰 게 뭐 실내에 어떻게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할 거야. 조그마하게 했으면 우리가 교환하기 쉽겠지. 크기 때문에 다 탈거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 골조를 탈거하고 나면 또 따로 따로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돈이 많이 들 수가 밖에 없어. 그냥 이렇게 봐도 이거 다 뜯어놓으면 이거 실내 뭐 어떤 차인지도 모를 거야. 진짜 안에서 보면. 그만큼 실내에 있는 내 눈앞에 보이는 것들이 거의 뭐 다 사라져야만 에바코어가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G바디 타이어 리콜 안 들어가나? 이런 거 리콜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하면 에바코어라는 건 어느 차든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차든 교체 시기가 있습니다. 왜? 세개 되면. 하지만 좀 유독 2010년 이제 G바디 모델이 좀 빨리 좀 새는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 보면 보통 뭐 그래도 한 10년은 거뜬히 갔던 것 같은데, 다른 차량에 비해서 좀 빠른 시기가 빠르다. 그런 걸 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혹시 이 G바디 모델을 사시는 분들은 한 번쯤 혹시 에바코어 교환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것도 한번 체크를 해 보세요. 왜? 금액적으로 좀 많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체크해 보시고 계속 작업을 하고 에바코어가 도대체 어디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don't wanna see me make it, they don't wanna see me care. Anytime I make some progress, I can see that they compare. I think everyone's against me, maybe something in the air. Am I paranoid? I swear a void is forming and they're scared. I walk a straight path, not many can say that. I like to play fast, cross me and there's payback. You better pray that.
자, 이제 실내에 있는 제가 필요한 에바코어를 탈거하기 위해서 다 꺼냈어요. 꺼낼 만큼 다 꺼냈다. 더 이상 꺼낼 거라고는 굳이 따지면 핸들축, 페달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안에 이거밖에 없고, 이만큼 탈거가 돼야만 에바코어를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만큼 탈거된 게 어느 정도냐? 자, 이 정도예요. 이 정도. 이 정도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공인비가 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보는 바와 같이, 자, 정품밖에 현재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정품밖에. 그래서 지금 에바코어 정품이 와 있어요. 와 있고 박스에도 정품 박스가 있고, 이 녀석은 여기 들어가요. 여기. 자, 이 부분이지. 이 부분에서 이렇게 이 안에 있단 말이에요. 이제 이 안에 꺼내서 진짜 가스가 누출 부위가 있는지 또 찾아봐야 돼. 왜? 형광물질 떠놔놨거든. 넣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찾는 거예요. 자, 외부적으로 우리가 형광물질 넣고 한 1, 2주 정도 주행을 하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발견이 안 됐어. 발견이 안 됐기 때문에 이제 보이는 게 여기밖에 없다. 자, 기존의 스타렉스 같은 경우에는 앞 뒤로 있었기 때문에 앞도 보고 뒤에도 봤지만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앞만 보는 거지. 앞만. 뒤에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공조기를 탈거해서 에바코어가 안에 어떻게 또 안착이 돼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탈거를 했어요. 진짜 보기 쉽게, 응? 누구나 볼 수 있게끔 알아먹을 수 있을 만큼 정말 운이 좀 좋았다. 왜냐면 형광물질을 굳이 넣었다 해서 안 보이는 경우도 실제적으로 좀 많아요. 왜냐면 라인이 길거나 또 그 오일 자체가 우리 생각대로 다 퍼져주는 건 아니거든. 근데 다행인 건 이 녀석은 오, 샜어요. 그러니까 오일이 좀 있고 이렇게 불을 비춰보면 형광빛이 좀 돕니다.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생각보다 이게 넣었을 때 한 2주 정도 되면 에어컨이 안 나오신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스도 없고 많이 부족한 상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행히 원인은 찾았어요. 근데 한편으로는 이 에바코어가 실제로 이제 국산차든 수입차든 다 장착이 돼 있어요. 명칭은 모양이 다를 뿐이지. 크기, 제일 중요한 거 가격. 이게 굳이, 나 진짜 이게 뭐 130만 원가량 되는 제품인가 하는 그런 의구심도 생깁니다. 왜 이리 비싸지? 라는 생각도 해요. 뭐 좀 애프터 제품이 나왔으면 좀 더 낫지 않을까? 부품대라도 좀 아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좀 빨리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요. 왜냐면 저희가 이 정품 시켰을 때도 업체에서 그런 말을 했어요. 와, 이거 진짜 많이 나가네요 라고. 그러니까 이 부품 자체가 수요가 많다는 거죠. 근데 일단 고객들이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울며 겨자 먹기를 또 해야 돼.
정품밖에 없으니까 빠른 시일 내에 좀 애프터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차가 나온 지도 이제 좀 됐으니까 뭐 찾아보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아직 뭐 저희 업체는 확인이 안 되더라고요. 일단 그렇게 명심하시고, 여름철에 에어컨이 안 나온다, BMW G바디 차량들 집중하세요. 에어컨이 안 나오면 무조건 이 녀석은 아니지만 물론 다 뭐 컨덴서든 컴프레셔든 점검 후에 아 이제 다 점검했는데 정상이기 때문에 아 이 녀석밖에 없다, 에바코어밖에 없다 해서 내린 겁니다. 무작정 이걸 바꾸시는 건 아니에요. 무작정. 근데 조금 잦다? 그 정보를 드리고자 오늘 영상 촬영을 했습니다. BMW G바디를 타시는 분들은 에어컨이 안 나온다면 한 번쯤은 이 녀석 문제일 수도 있다라는 정보를 드리는 거고, 또 요즘 들어 조금 많이 했어요. 많이 했기 때문에 정보를 드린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고차 사실 때 특히 에어컨 한번 켜보세요. 에어컨 뭐 지금 여름이라 당연히 사실 때 켜보실 거지만, 이왕이면 이제 정보가 가능하다면 에바코어를 교환한 이력이 있는지, 그게 좋은 팁일 것 같아요. 뭐 있으면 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없으면 한편으로 좀 걱정도 하셔야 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늘 영상을 촬영했어요. 절대 겁을 주는 게 아니에요. 돈을 뭐 많이 수요가 되니까 뭐 걸러라 이런 말도 아니에요. 그냥 보통 이 에바코어를 교환하시는 분들은 보통 한 곳에 갔다가 오는 경우가 좀 한두 군데 들렸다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저기 간데 원인이 안 나왔다, 여기 간데 원인이 안 나왔다, 그런 경우가 많았고, 그리고 저게 아니었을 경우, 에바코어가 아니었을 경우에도 상당히 로스가 크죠. 저희도 만약에 오진이 나왔어, 일단 부품값이 한 130만 원? 이 정도 된단 말이죠. 거기에 대한 로스도 고객이 부담해야 되는지 또 저희가 부담해야 되는지 그런 분쟁이 또 생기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부분이기도 해요. 하지만 원인이 진짜 궁금하실 때 해소를 위해서 알려드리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뭐 무조건 이거 나간다 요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좋은 정보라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하오르모터스 비주얼 담당 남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Yes, you wouldn't want me any less. Yes, 'cause you know how wild it could get to love an emotional mess.